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경기 연속 득점을 터뜨리며 부활을 알린 황소 황희찬 선수, 대한민국 국가대표 공격수 황희찬 선수가 유럽 축구 일월 겨울 이적 시장을 맞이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득점 포텐을 폭발시켜줬던 전 스페인 대표팀 감독, 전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었던 줄렌 로페테기가 웨스트햄의 위기 상황 속에 황희찬 선수에게 러브콜을 보낸 상황인데요. 유럽 현지, 영국 현지의 이적설 보도 원문을 살펴보고 황희찬 선수의 이적 문제가 한국 축구의 핵심 유망주 배준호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진출 진로와도 연결된 이유까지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일월 오일에 나온 따끈따끈한 이적설 보도입니다. 영국의 정론지, 공신력 높은 일간지죠. 텔레그래프에서 보도했고요. 또 텔레그래프 내에서도 런던 지역을 기반으로 국내 팬들에게도 토트넘 뉴스를 굉장히 밀도 있게 다루면서 유명한 벤로 기자가 작성한 기사입니다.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에반 퍼거슨 그리고 황희찬 선수를 영입 리스트에 올려놓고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도한 것인데요. 최근 웨스트햄이 공격 라인에 이탈 선수가 많은 가운데 또 성적에 있어서도 강등의 위기를 간신히 벗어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월 이적 시장에 폭풍 영입이 준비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기사 본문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고전하고 있는 웨스트햄이 미카일 안토니오와 제로드 보엔의 부상 이후 공격수 보강이 절실한 상황이다 라고 시작하는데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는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의 에반 퍼거슨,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 그리고 잉글랜드 챔피언십 이 부 리그에 있는 미들즈브러의 라테 라스 등을 고려 중인 가운데 이번 달 영입할 수 있는 대상자 명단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미카일 안토니오와 제로드 보엔의 부상으로 인해 웨스트햄은 공격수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일월 이적 시장 기간 동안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구단의 최우선 과제이지만 미드필더 영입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즉 전력 상승을 위해서는 부상자가 많은 최전방 보강이 필요한 것은 물론이고 경기력의 전반적인 개선과 향상을 위해서는 로페테기 감독의 축구 색깔에 부합하는 중원 보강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데클란 라이스가 떠난 이후 분명히 중원에 날카로움이 떨어진 웨스트햄인데요. 수책과 파케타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특히 수책이 예전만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파케타의 이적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은 물론이고 파케타와 좋은 합을 이룰 선수가 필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최근 모하메드 쿠두스가 지난 시즌보다 떨어진 경기력을 보이는 과정 속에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공격진에도 미드필드진에도 그런 역동성이 필요한데요.
웨스트햄은 우선 일월 이적 시장의 특성상 선수를 즉시 완전 영입하기보다는 임대 영입을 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무엇보다 부상 중인 안토니오도 교통사고 이후 회복할 수 있는 또 여지가 있고, 제로드 보엔 역시 골절상을 입었지만 회복할 경우에는 완전 영입으로 공격수를 데려올 상황에는 분명 이들이 돌아온 이후에는 공격진이 포화 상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런 조건으로 좋은 선수를 데려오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완전 영입을 할 수 있도록 기존 자원에서 조금은 전력의 판정을 내릴 수 있는 선수들을 정리하고 또 매각을 해서 자리를 만들고 또 자금을 만들 수도 있다라면서 완전 영입의 가능성도 결코 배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텔레그래프 스포츠가 직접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우선 에반 퍼거슨이 브라이튼에서 지금 입지가 줄어들어 있죠. 지난 시즌에는 정말 좋은 포텐을 보이면서 굉장한 각광을 받았고 맨유로의 이적설까지 있었는데 올 시즌에는 주전 경쟁에서 밀리면서 특히 파비안 휘르첼러 감독 부임 이후에는 팀 내 중심에서 멀어지고 있잖아요. 브라이튼도 실제로 어린 에반 퍼거슨, 스무 살에 불과한 이 에반 퍼거슨의 포텐을 끌어올리고 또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이 선수의 미래 가치를 두고 완전히 이적시키기보다 임대로 다른 팀으로 보내서 후반기에 좀 꾸준히 뛰면서 성장하도록, 살아나도록 하길 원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 방식을 통해서 웨스트햄도 데려와서 기용할 수 있다. 무엇보다 브라이튼이 직접적인 순위 경쟁팀이 아닌 하위권 팀, 프리미어리그 팀으로 보내길 원하고 있기 때문에 웨스트햄은 가장 이상적인 임대 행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퍼거슨이 올 시즌 부진하고 특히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열네 경기에 출전해서 단 한 골밖에 기록하지 못한 상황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리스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아일랜드 대표 선수이기도 한 퍼거슨, 하지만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 웨스트햄 외에도 여러 클럽들이 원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에반 퍼거슨의 거취가 결정되는 것이 웨스트햄이 퍼거슨을 결국 데려오면서 다른 공격수의 소문이 사라진다거나 혹은 에반 퍼거슨이 다른 팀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웨스트햄이 두 번째 옵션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현재 말씀드린 대로 성사 가능성이 높고 또 피지컬적인 면도 괜찮은 에반 퍼거슨에 대해 웨스트햄이 이미 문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브라이튼이 이 문의에 대해 고려하기 전에 현재 주전 공격수로 활용하고 있는 데니 웰백의 신체 컨디션, 몸 상태, 앞으로의 부상 가능성이나 또 어, 앞으로의 컨디션, 체력적인 문제들을 체크하고 싶어한다. 데니 웰백이 워낙 잘해주고 있지만 만약 이 선수가 앞으로 후반기에 제대로 뛰기 어려운 상황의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에반 퍼거슨을 섣불리 내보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 문제가 정리될 경우 결국에 에반 퍼거슨이 나가지 않는 결정으로 굳어진다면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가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보도입니다. 울버햄튼 황희찬 선수가 에반 퍼거슨보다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실력과 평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후순위인 것이 아니고 울버햄튼에서 황희찬 선수를 데려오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기에 이 순위라고 보시면 돼요. 보도 내용을 보면 울버햄튼이 지난 여름 이적 시장 때도 마르세유가 무려 이천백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공식적으로 제안했지만 거절을 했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로베르토 데체르비 감독이 브라이튼 감독을 맡으면서 황희찬 선수에 대해 굉장히 높은 평가를 했고, 마르세유 감독을 맡으면서 매일 직접 전화를 해서 설득할 정도로 굉장한 관심과 열의를 보였지만 황희찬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계속 누비고 싶어하는 의지 속에 남았거든요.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본인의 경기력이나 본인의 활약이나 출전 기회가 줄어들었고 또 팀도 위기를 겪다가 게리 오닐 감독이 경질이 됐는데, 그 상황에서 황희찬 선수가 새로운 감독 비토르 페레이라와 함께 최근 두 경기에 두 골을 넣는, 맨유전 토트넘전 큰 경기에 또 연달아 결정적인 골을 넣는 활약을 펼치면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독이 막 바뀌었고 그 감독이 잘 쓰고 있는 선수를 울버햄튼이 내보낼 리가 없고 해당 감독도 이적을 허용할 리가 없기 때문에 어려운 미션이라는 겁니다. 로페테기 감독 입장에서는 이미 잘 아는 선수이고 또 그래서 개인적으로 연락도 가능한 황희찬 선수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 토트넘과의 경기에 선발 출전하면서 골도 넣고 좋은 활약을 펼치긴 했지만 그 전 경기들, 뭐 맨유와의 경기도 교체로 들어와서 골을 넣었던 것이고, 지금 공격 라인에 황희찬 선수가 확실하게 울버햄튼에서 주전 자리를 보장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지금 웨스트햄은 공격 라인에 부상자도 많고 또 로페테기 감독이 확실하게 밀어주고 또 주전으로 기용해 준다라고 약속을 한다면 황희찬 선수의 마음이 조금은 움직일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울버햄튼 역시 전반기 황희찬 선수의 경기력이 분명히 아쉬웠던 것이 사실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난 여름에 마르세유에 팔 걸 그랬나? 그런 반응도 있었거든요. 실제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던 과정 속에서는 울버햄튼 팬들마저도 팔았어야 했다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제안이 올 때 팔고 그 자금으로 다른 선수를 영입하고 다른 선수에게 베팅해보는 게 어떨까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가능성이 없다라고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 다음이 말씀드린 이 미들즈브러 이 부 리그에서 아홉 골을 넣으면서 주목받고 있는 라스 선수인데, 라스 역시 지금 잔류가 절실한 레스터시티를 비롯한 하위권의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관심을 보내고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리버풀, 맨시티와의 큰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한 웨스트햄의 줄렌 로페테기 감독은 영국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에 치러질 오는 주말 에스턴 빌라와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원정 경기를 앞두고 다시금 입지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웨스트햄은 감독을 교체하기보다는 로페테기 감독을 지원해주겠다. 지금 선수단에 이탈자도 많고 새로운 시즌이고 리빌딩 과정이고 그런 속에서 좀 더 지원해주겠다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 상황은 앞으로의 성적의 하락이 또 이어진다면, 정말 강등 위기까지 처한다면 바뀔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공격성이뿐만 아니라 이번 달에 미드필더 영입도 원하고 있는데 첼시에 입단했지만 주전 경쟁에서 조금 밀려났고 출전 기회가 필요한 키어넌 듀스버리 홀 그리고 케어니 추쿠 에메카 이 두 선수를 임대로 데려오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공격 라인도 퍼거슨 임대, 미드필드 라인의 듀스버리 홀 임대나 추쿠 에메카 임대가 된다면 전력 보강이 되긴 할 텐데 임시 처방이긴 하잖아요.
황희찬 선수를 데려올 경우에는 확실한 완전 영입이 될 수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로페테기 감독이 선수 지원을 받고 나서도 성적 반등에 실패를 한다면 지금 웨스트햄은 선수단 운영진 전체를 물갈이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로페테기 감독 선임을 결정한 팀 스타이텐 테크니컬 디렉터가 감독 선임 및 선수 영입에 대한 모든 실패를 평가받으면서 테크니컬 디렉터까지 갈릴 수가 있고요. 또 웨스트햄의 감독 교체가 단행될 수 있는데 이미 현재 무직 상태로 영국에 살고 있는 그레이엄 포터가 시즌 남은 기간 동안 초기 계약, 단기 계약을 통해서 또 잔류를 할 경우 정식 선임한다는 조건 하에 로페테기가 경질되면 부임할 수 있는 최우선 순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로페테기 감독이 어떤 공격수를 품게 될지 상황을 지켜봐야 할 텐데요. 웨스트햄의 현재 공격진 상황을 보시면 미카일 안토니오가 지금 교통사고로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고 팀의 주장이자 공격진의 에이스인 제로드 보엔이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발이 골절되는 치명상을 입었다 보니까 당분간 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올 시즌을 맞이해서 영입했던 니클라스 퓔크루크도 부상 이후 회복했지만 아직 기대에 걸맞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데니 잉스는 확실하게 전성기에서 내려온 폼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 선수들의 득점력도 미진합니다. 윙어로는 루이스 길리에르미라든지 또 모하메드 쿠두스, 리즈에서 내려온 서머빌 등이 있는데 이 선수들 모두 헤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방과 측면을 모두 오갈 수 있는 황희찬 같은 선수, 특히 장신 선수인 퍼거슨과는 조금 다른 유형이긴 하지만 어떤 형태로든지 공격 지역에서 파괴력을 낼 수 있는 선수라면 데려오겠다라는 게 웨스트햄의 생각이고 둘 다 데려올 수 있다면 그럴 수도 있을 정도로 지금 공격진의 공백이 큰 상황이며 굉장히 부실한 상황입니다. 웨스트햄이 황희찬 선수에게 접근할 수 있는 또 다른 근거는 마테우스 쿠냐가 사실 일월 이적 시장에 맨유로 갈 수 있다, 토트넘으로 갈 수 있다, 또 아스널의 관심을 받고 있다. 최근 전반기에 너무너무 활약을 펼치다 보니까 이런 이적설들이 있었는데 팀토크의 독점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여전히 이 년 반이나 계약이 남아있는 마테우스 쿠냐에 대해서 울버햄튼이 파격적 연봉 인상과 더불어 장기 계약을 제시했다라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쿠냐 입장에서는 지금 울버햄튼에서 워낙 전술적으로 자신에게 잘 맞고 지원해주고 좋은 경기라고 보이고 있으니까 섣불리 이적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아요. 사실 호펜하임에서 떠오른 이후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을 했지만 거기서 겪은 어려움으로 인해 조금은 커리어가 꺾이다가 울버햄튼에 와서 점차 점차 상승 곡선을 타고 있으니까 본인도 지금 개인적인 경기력이 좋다면 무리해서 또 팀을 옮겼다가 거기서 또 꺾이고 또 그로 인해 본인의 브라질 대표로서 뛰는 꿈에 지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이적을 서두르지 않겠다는 것으로 보이고 특히 시즌 중에 이적은 고려하지 않고 있거든요. 일단 쿠냐를 뭐 올 여름 이적 시장이 됐을 때 올 시즌이 끝난 이후에 내보낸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는 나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쿠냐가 남을 경우에는 장신 공격수 라르센도 있고 그 외에 사실 울버햄튼은 공격진에 풍부한 자원이 있어요.
이번에 계약이 끝난 선수이긴 하지만 여전히 교체 자원으로는 쏠쏠하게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라비아도 있고, 또 황희찬 선수가 최근 폼을 회복하기 전에는 주전 윙어로 활약하고 있던 게데스도 있고, 그 외에 아약스에서 데려온 유망 윙어인 포브스 선수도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미드필더 자원으로 분류되지만 이선 공격, 측면 공격을 두루 소화하면서 기술적인 면 또 득점 생산성을 갖고 있는 벨레가르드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사실 울버햄튼 입장에서는 황희찬 선수를 웨스트햄에 보낸다고 하더라도 후반기 시즌 운영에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다만 언급드린 선수들이 황희찬 선수만큼 구 번 스트라이커로서의 역할이라든지 문전에서의 결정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쿠냐 선수가 자칫 후반기에 부상을 당한 거나 또 이번에 징계로 빠진 기간 등을 고려했을 때는 쿠냐가 없을 때 그 역할을 그대로 대체할 수 있는 자원 중에서는 황희찬 선수만한 선수가 없다. 그런 점에 있어서 쉽게 내주지 않을 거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당장 이번 주에 있을 두 경기, 노팅엄 포레스트와 이십 라운드 마지막 일정이죠. 한국 시간으로 일월 칠일 새벽 다섯 시에 치를 노팅엄과의 경기, 그리고 일월 십일일 토요일 밤 아홉 시에 있을 브리스톨 시티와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경기는 입스위치와의 경기 당시 상대팀의 지원 스태프와 충돌을 하면서 폭력적인 행동을 했던 것이 포착된 마테우스 쿠냐가 잉글랜드 축구협회로부터 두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다 보니까 황희찬 선수가 꼭 필요한 상황이 됐어요. 이 두 경기 기간 동안에는 확실하게 울버햄튼이 황희찬 선수의 이적을 허용할 리가 없고, 사실 그 뒤에도 일월 십육일 뉴캐슬전, 일월 이십일일 첼시전, 일월 이십육일 아스널전, 이월 이일 에스턴 빌라전까지 프리미어리그의 겨울 이적 시장의 문이 닫히기 전까지 큰 경기들, 정말 체력적으로도 많은 소모가 필요한 경기들이 이어진다는 점에 있어서 이적을 허용할 가능성이 좀 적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쿠냐 선수가 지금 보시는 대로 전반기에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펼쳐왔고 많은 경기에서 골을 넣고 있는 과정 속에 빠졌을 때 지금 비토르 페레이라 감독이 신뢰할 수 있는 쿠냐의 대체 선수는 황희찬이고, 그런 점에 있어서 사실 울버햄튼이 황희찬 선수를 내줄 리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울버햄튼이 현재 십칠 위로 승점 십육 점, 골득실차 오 위로 간신히 입스위치를 제치고 강등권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이고, 게다가 현재 십사 위인 웨스트햄이 물론 울버햄튼과의 승점 차이가 칠 점까지 벌어져 있긴 하지만 분명히 강등권에서 경쟁을 할 대상이거든요. 강등권 경쟁팀으로 선수를 자칫 보냈다가 그 대안 없이 보냈다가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점들을 생각한다면 웨스트햄으로 보낼 가능성, 게다가 시즌 중에는 웨스트햄으로 보낸다는 것은 거의 어불성설에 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심은 가질 수 있고 제안을 할 수 있지만 받아들여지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에스턴 빌라와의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경기를 치르는 웨스트햄은 에프에이컵의 성적보다는 리그에서의 성적이 중요합니다. 일월 십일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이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를 어찌 보면은 리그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경기로 가져가야 할 텐데요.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 일월 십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풀럼과의 런던 더비 경기, 그리고 일월 십구일 일요일 영 시 크리스탈 팰리스와 또 한 번 런던 더비 경기는 잔류 경쟁을 위해서 또 로페테기 감독이 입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결과, 승리가 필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겠고, 이 시점에는 공격수 미드필드 중 어떤 선수는 좀 데려와서 새로운 전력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애스턴빌라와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 또 이월 사일 이적 시장이 끝난 뒤 첼시와의 런던 더비, 이런 경기들 모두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객관적인 전력과 흐름 면에서 승리를 기대하기가 어렵거든요. 즉, 이 기간 안에 최대한 빨리 선수를 데려와야 하는 것입니다. 팀 입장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황희찬 선수의 입장에서도 이적이 나을지 남는 게 나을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올 시즌 초반 개막 직후에는 기회를 얻다가 본인의 경기력도 안 좋았고 발목 부상까지 겹쳤고 그 뒤로는 컨디션을 회복하는 과정 속에 장신 라르센과 기술과 속력을 갖춘 쿠냐 조합이 공격에서 확실한 빛을 발하면서 황희찬 선수의 자리가 완전히 사라진 것 같았어요. 여전히 라르센과 쿠냐가 잘하고 있지만 그 곁에 황희찬 선수도 함께 트리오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최근 나오고 있고, 특히나 감독 교체 후 팀이 살아나고 있고 이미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 선수들 모두와 개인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굉장히 친하고 편하게 지내고 있다는 점은 이제 갓 살아났다는 점, 만약에 최근 두 경기 연속골이 없었다면 울버햄튼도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이고 황희찬 선수에게도 새로운 분위기 전환이 필요했을 것이기 때문에 옮기는 게 나았겠지만 이제 막 살아나고 자신감이 살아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옮기고 새로운 적응을 하고 또 새로운 상황을 직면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황희찬 선수에게 리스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말씀드린 이 최근 두 골 같은 경우에는 팀적으로 동료들이 만들어주고 도와줬다는 점에서 중요했어요. 맨유전 이 대 영 승리 쐐기골 같은 경우도 사실 쿠냐가 욕심을 냈다라면 본인이 득점할 수 있었는데 황희찬 선수를 살려주기 위해 패스를 했고 그 기회를 또 황희찬 선수도 침착하게 해결했었고요. 토트넘전 선제골 같은 경우도 세트피스 과정 속에서 황희찬 선수의 슈팅력을 믿고 준비된 약속된 플레이를 통해 슈팅이 나왔고 그 슈팅을 또 깔끔하고 정확하게 꽂아넣은 황희찬 선수의 마무리도 빛났거든요. 게다가 황희찬 선수가 올 시즌 주춤하긴 했지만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 체제 이후 울버햄튼 선수 중에 탑 오 안에 드는 득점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통산 이십이 호 골을 기록하면서 라울 히메네스 사십 골에 이어 쿠냐의 스물네 골에 이어 공동 삼 위에 올라있는데요. 쿠냐의 기세가 워낙 좋고 또 쿠냐가 올 시즌에 많은 골을 넣었기 때문에 사실 황희찬 선수가 추월을 당한 것이지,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황희찬 선수는 이미 울버햄튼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강하게 남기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울버햄튼을 시즌 중에 이렇게 떠나는 것은 여러모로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울버햄튼도 올 시즌 전반기의 상황을 고려했을 때 또 황희찬 선수도 커리어에 있어서 한 단계 도약과 좀 하나의 변화, 전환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번 시즌이 끝난 이후에는 좋은 제안이 온다면, 본인의 꿈인 프리미어리그에서 도전을 이어갈 수 있는 다른 팀의 제안이 온다면 저는 충분히 옮겨봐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울버햄튼은 사실 황희찬 선수의 성공 이후 지속적으로 또 다른 한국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과거 이동준 선수를 스카우팅했던 적도 있고 또 양민혁 선수에 대해서도 공식적으로 강원 측에 제안을 했지만 양민혁 선수가 토트넘을 선택하면서 놓쳤던 바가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한국 십칠 세 이하 대표 출신 유망주 윤도영 선수에 대해서도 울버햄튼이 굉장히 진지하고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양민혁 선수나 윤도영 선수의 경우에는 울버햄튼 입장에서도 조금만 미완의 대기, 유망주, 앞으로를 멀리 보고 생각하는 선수라면 황희찬 선수가 떠날 경우 그 자리를 대체할 선수로서는 즉시 전력이 필요한데, 그럴 수 있는 한국인 이성 공격수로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것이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선수입니다. 만약 울버햄튼이 배준호 선수를 데리고 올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충분히 황희찬 선수의 이적을 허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배준호 선수는 이미 지난 여름 이적 시장 기간에도 풀럼과 크리스탈 팰리스 등 여러 프리미어리그 팀들, 런던 지역의 팀들로부터 제안을 받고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스토크시티가 한 시즌 더 남아서 우리와 함께 승격을 하자. 등번 십 번도 주고 또 너를 중심으로 팀을 운영하겠다. 어, 너에게 안정적인 기회를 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고, 배준호 선수 역시 사실은 애초에 유럽에 진출할 때 더 큰 팀들의 관심이 있었지만 꾸준히 어, 경기를 뛰면서 또 안정적으로 본인의 실력을 조금 적응해 가면서 유럽 무대에서 차근차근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치밀한 판단하에, 냉정한 판단하에 스토크시티를 선택을 했었는데, 한 시즌 더 스토크시티에 남기로 결정했던 것은 사실 조금 아쉬운 상황이 되고 있어요. 올 시즌 왼쪽 측면 공격수, 중앙 공격 미드필더, 심지어 중앙 미드필더나 왼쪽 측면에 최전방 가짜 구 번 역할까지 소화할 정도로 팀 내에서 축구 도사로서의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 동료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배준호 선수의 플레이를 잘 보조해주지 못하고 합을 맞춰주지 못하면서 본인은 무려 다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기여를 하고 있지만 팀 성적은 지금 승격이 아닌 이 삼 부 강등에 가까운 십구 위까지 떨어지고 있고, 그러면서 감독이 두 번이나 바뀌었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아직 본인의 리그 첫 골이 나오지 못할 정도로 본인의 분투에도 불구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스토크시티도 승격이라는 큰 꿈을 품고 배준호 선수를 잡았는데, 승격이 어려워진 현 시점에서는 일월에 좋은 제안이 온다면 배준호 선수를 보내줄 수도 있다. 최소한 시즌이 끝난 뒤에는 배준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팀의 제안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이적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앞서 지난 여름에도 관심을 보였던 팀들 내지는 울버햄튼이 프리미어리그에 잔류한다면 황희찬 선수와 결별할 경우 배준호 선수 영입을 위해 움직일 수가 있다. 그래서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을 떠나기 위한 조건에는 배준호 선수 영입 같은 대안 선수 영입이 성사되는 그런 조건들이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 이후 한국인 선수에 대한 기대감과 평판이 높아진 프리미어리그 무대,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데뷔전은 언제 될지, 또 황희찬 선수의 거취는 어떻게 될지, 배준호 선수는 언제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게 될지, 점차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한국인 프리미어리거들의 최신 소식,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